과연 어떤 작물을 만나게 될까요?
저를 부자로 만든 바로 이 꽃입니다. 붉은 홍 꽃화 해가지고 홍화이고요. 우리나라 말은 잇꽃, 이로운 꽃입니다.
성질이 따뜻하여 건강을 이롭게 한다는 홍화!
이 홍화로 연매출 일억을 버는 윤동희 농부입니다.
홍화재배 칠 년차 연매출 일억 원의 윤동희 부자농부를 소개합니다. 농지 면적 약 천육백 제곱미터에서 홍화를 재배 억대 농부가 된 부자농부. 꽃 피워 무슨 조화를 부린 것인지 지금 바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푹푹 더위가 기승을 부리기 시작한 날씨. 짧고 시원한 옷이 딱이겠구만. 토시에 앞치마, 장화 목장갑까지. 하하, 중무장을 한 부자농부 무슨 일 있어요?
다 데님 소재로 이렇게 튼튼해야지 찔리지가 않아요.
찔리지 않기 위해 중무장을 한다고요? 칼이라도 든 적군이 이 꽃밭에 숨어 있기라도 한 걸까요? 아직까지는 고요하기만 한데요.
아, 따가. 어? 왜 뭐가 막 절 찌르는데? 아, 제 토시를 드릴 걸 그랬어요. <laughs> 지금 여기 보시면은 가시로 온 무장을 한 게 바로 이 홍화거든요. 잘못하면은 굉장히 가려움증 유발도 많이 시키고 그래서 이렇게 좀 단단하게 손끝부터 발끝까지 다 무장을 다 해줘야 되는 거예요.
아, 그랬죠. 외래종 홍화는 잎이 둥글고 가시가 없는 반면 우리나라에서 자생하는 토종 홍화는 가시가 많았죠. 그 정보를 깜빡한 제작진이 대비를 못하고 여기저기 하하 가시 공격을 받았네요. 가시에 토시와 장갑 무장에 더위까지. 그럼에도 토종 홍화들을 고집하는 이유가 있다는데요.
연세 있으신 분들은 역시 토종가시 홍화야 뭐 이렇게 가시가 있어야지 이렇게 사진만 보고서도 이제 판가름이기 때문에 어 그러면은 예, 주세요 이런 분들이 좀 많으세요.
우리 것이 우리 몸에 더 잘 맞는다는 생각에 찾는 사람이 더 많다는 토종 홍화. 그런데 홍화꽃들이 조금씩 색깔이 다른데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지금 꽃이 익어가고 있어요.
꽃이 익어가는 중이라고요? 에이, 꽃이 무슨 과일도 아니고 익어가는 거겠어요? 시들은 거겠죠.
지금 꽃 보면은 색깔이 다 다르잖아요. 어, 얘는 이제 갓 핀 꽃이에요. 그리고 얘는 노란색에 이제 주황색이 섞여 있고 얘는 거의 붉은색. 그래서 얘네는 이제 씨로 변해가는 과정이거든요.
이렇게 보니 과일이 익어가듯 홍화꽃이 붉게 익어가고 있네요.
유월 중순부터 꽃이 피기 시작해 칠월 초까지 노랑과 붉은 꽃을 두루 볼 수 있다는 홍화. 꽃의 색이 붉게 물들수록 씨방이 커지면서 씨앗이 차오르고 있다는 증거라고 하네요.
홍화는 꽃만 따는 거예요?
어, 아니에요. 꽃은 이제 화장품의 원료로도 쓰일 수 있고 꽃부터 잎, 씨까지 어, 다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동의보감 본초 강목에도 기록되어 있는 홍화씨는 땅에서 나는 멸치라고 불리며 칼슘, 칼륨 등 무기염류가 들어있어 골다공증에 도움을 준다고 해 생이나 가루, 기름을 내어 먹고요. 잎은 어린 잎을 채취해 나물로 먹는다고 합니다. 꽃부터 잎, 씨앗까지 홍화는 진짜 버릴 게 하나도 없네요.